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꽃을 찾아온 벌새의 행동과 행태가 비슷한 박각시 나방과 벌 그리고 나비가 꽃 앞에서 날개짓하며 날고 있는 모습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하여 얘기해 볼까 합니다. 꽃사진은 꽃만 촬영하기보다 이슬이나 물방울을 함께 촬영하면 더욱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리고 꽃만 있는 사진보다는 나비와 벌이 함께 있으면 더더욱 아름답습니다. 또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꽃 위에 앉아있는 벌이나 나비보다 꽃을 향해 날개짓하며 날고 있는 모습은 특별한 느낌으로 관람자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나비와 벌은 빠르게 움직이는 작은 곤충이라 촬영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쉽게 촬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꽃 위에 앉은 나비와 벌은 날개짓을 멈추고 있기 때문에 선명한 촬영이 매우 쉽지만 날고 있는 모습은 움직이는 운동감을 주느냐 안 주느냐에 따라 셔터 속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먼저 박각시 나방 사진 촬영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빗방울 맺힌 나팔꽃을 촬영하고 있는 도중에 운 좋게 날아든 검정꼬리 박각시 나방이라고 하는 곤충입니다. 이 녀석은 꽃 위에 앉지도 않고 날고 있는 상태에서 1, 2초 정도만 꿀을 빨다가 이동해버리고 움직임이 직각으로 움직일 정도로 특이하게 빨라 촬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촬영 당시의 노출은 꽃을 촬영하기 위한 설정이었습니다. 24에 105mm의 렌즈에 조리개 4에서 7.1 밝기의 초점거리 최대 수치인 105mm의 7.1에서 촬영 중이었고 160분의 1초로 촬영되어 날개짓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촬영되었지만 빠른 운동감이 느껴져서 괜찮은 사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박각시 나방의 날개짓의 운동감을 표현하기 위해 셔터 속도 우선으로 2500분의 1초로 설정하였으며 빠른 연사로 여러 장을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랬더니 ISO가 8000으로 올라갔는데요. 이는 프레임 안의 측광의 밝기에 따라 자동으로 설정한 ISO의 수치가 오르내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도 ISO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사진을 확대해 보니 화질에 노이즈가 미세하게 보입니다만 이 정도는 감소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마다 취향이 다르겠지만 저는 초점을 스팟으로 설정하고 측광은 중앙평가 측광으로 즐겨 촬영을 합니다.
이번 사진은 박각시 나방의 날개짓이 멈춤을 표현한 사진입니다. 셔터 속도 3200분의 1초로 설정하고 촬영하니 지금처럼 날개가 멈춘 사진이 되었지만 완전하게 선명한 날개짓을 하는 박각시 나방의 사진을 원하신다면 셔터 속도를 3500분의 1초 정도는 설정해야 선명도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셔터 속도가 빠를수록 감도 ISO 수치가 올라가므로 사진의 노이즈는 거칠어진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저는 날개가 완전히 정지된 사진보다 약간의 운동감이 있는 자연스러운 사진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뒷배경이 아웃포커싱이 많이 안 된 것은 제가 사용하는 렌즈의 조리개 밝기가 어두워서 피사체와 뒷배경의 거리가 가까우면 아웃포커싱이 부족하게 됩니다. 조리개 1.4 또는 2.8 정도의 고급 렌즈를 사용하시면 부드러운 아웃포커싱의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만 조리개는 1.4 또는 2.8로 오픈하면 피사체가 흐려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번 사진도 앞의 사진과 같은 조건의 설정으로 촬영한 사진인데요. 초점이 박각시 나방에 맞춰지지 않고 꽃의 윗부분에 맞춰져 박각시 나방이 약간 흐려져 있습니다. 급하게 촬영하시다 보면 이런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카메라가 살짝 흔들리는 실수와 함께 촬영 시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지금까지는 박각시 나방의 빠른 날개짓에 대한 촬영법이었고 이제 일반 벌의 촬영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날의 따사로운 햇살이 가을꽃과 함께 있으면 어김없이 꼬마벌들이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장면들을 카메라를 소장하고 다니는 사진가들은 한 번쯤 앵글을 들이대어 보게 됩니다. 벌 사진도 꽃 위에 앉아있는 사진은 운동감이 없고 어떤 표정이 없어 아쉬운 사진으로 보이며 뭔가 부족한 느낌 때문에 작품으로서의 가치가 없어 보여 아쉬움이 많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동감이 있고 활력이 보이는 날고 있는 사진을 촬영하는 것이 관람자에게 호감을 사게 됩니다. 이 나팔꽃의 사진은 피사체인 나팔꽃과 뒷배경의 거리가 50m 이상으로 멀었기 때문에 조리개를 조여도 아웃포커싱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선명도를 높이기 위해 조리개 우선으로 11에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나팔꽃에 측광을 해보니 주위 환경 때문인지 꽃 자체가 약간 어두워서 노출 바이어스를 플러스 0.3단계로 올렸습니다. 이미 조리개를 우선 설정하여서 셔터 속도를 고정할 수 없기 때문에 날개짓의 운동감이 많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셔터 400분의 1초 이상으로 맞추기 위해 ISO 감도를 5400에 수동으로 고정하여 테스트해보고 촬영 준비를 했습니다. 조리개 11로 조여서 ISO 감도가 많이 올라간 상태이지만 촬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꽃 주위에 벌들이 많이 보인다면 이 꽃에도 벌이 찾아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나팔꽃에 펜카 측광과 스팟 초점을 맞추고 벌이 꼭 가까이 나타나면 연사로 셔터를 누릅니다. 이 사진은 삼각대 없이 촬영한 사진입니다만 삼각대가 있으면 세팅해 두었다가 적당한 찬스에 릴리즈나 블루투스 연동한 폰으로 셔터를 눌러도 되겠습니다. 굳이 연사 촬영을 하지 않고 단 셔터로도 얼마든지 촬영이 가능합니다만 좋은 장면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연사로 촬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도 구도를 먼저 잡아보고 벌이 날아오도록 기다렸다가 촬영한 사진입니다. 벌을 따라다니면서 촬영하면 10중 8구는 실패하게 됩니다. 이쁘게 보이는 꽃과 뒷배경이 자연스러운 아웃포커싱이 될 수 있는 좋은 피사체가 있다면 미리 구도와 측광 그리고 셔터 속도와 조리개를 세팅해 놓은 상태에서 벌이 날아오도록 기다려서 촬영하는 방법이 좋은 벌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엔 나비 촬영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비는 날고 있는 모습의 사진 촬영이 정말 어렵습니다. 촬영이 되더라도 나비의 아름다운 모습이 잘 포착이 되질 않아서 대부분 꽃 위에 앉은 나비 모습의 사진들을 많이 봅니다. 꽃 위에 앉은 나비 촬영은 꽃 촬영 세팅과 같은 방법으로 촬영하시면 되지만 날고 있는 나비는 카메라의 셔터 속도가 느리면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나비의 행체를 알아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꽃을 촬영하고 있는 주변에 나비가 보인다면 벌을 촬영할 때처럼 조리개를 개방하면 아웃포커싱이 좋아지겠지만 선명도가 떨어지므로 조금씩 조리개를 조여 원하는 아웃포커싱이 되도록 조리개를 고정 설정하고 촬영 카메라 기종에 따라 노이즈가 생기지 않을 정도로 감도 ISO를 높게 설정하여 셔터 속도를 빠르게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조리개를 개방해서 촬영한다면 굳이 조리개 우선 설정할 필요 없이 셔터 속도 우선으로 3000분의 1초 또는 그 이하로 고정하여 ISO를 자동으로 하셔도 됩니다.
세팅이 끝났다면 꽃에 초점을 맞추거나 추적 초점으로 맞추고 기다렸다가 나비가 꽃에 가까이 다가오기 전에 연사로 촬영하여 나비의 나는 모습을 순간 포착할 수 있어 좋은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하나의 촬영 기술입니다. 오늘 세 가지 촬영법을 정리해 본다면, 첫째, 박각시 나방과 벌 그리고 나비 모두 완전 선명하게 멈춘 날개짓을 하는 사진을 원한다면 조리개 8 이상, 셔터 속도를 3500분의 1초 이상으로 설정해야 하며, 곤충의 날개짓에 운동감을 느끼시려면 날개의 운동감에 따라 다르겠지만 조리개 8 이하, 셔터 속도 2500분의 1초 이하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나비와 벌을 따라다니며 촬영하시지 말고 좋은 피사체에서 카메라의 정확한 세팅을 하고 곤충이 날아오도록 기다렸다가 꽃 가까이 오기 전부터 연사 촬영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카메라와 함께 즐거운 계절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